저 때문에 직장을 그만둔 분이 너무 많아요. 사람들이 언어를 배울 때 왜 다 어려워하고 저한테 왜 이렇게 잘하세요 그러는데 목표가 너무 높아서 그래요. 본인이 너무 잘하게 될 거라는 착각을 버리세요. 저 여태까지 많은 일을 했잖아요. 통틀어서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일은
안녕하세요, 마마님들. 오늘 제 옆에 너무 유명하고 반가운 분이 와 계시는데요. 일단 환영 먼저 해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손미나 작가님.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이럴 때일수록 한 템포 쉬는 것이 오히려 시간을 버는 거라고 하셨지라는 내 인생의 황금기 어디였다고요? 스페인. 가서 다시 한번 재충전을 하고.
사실은 우리 손미나 작가님이 데비스에 한 2달 전에 방문을 해주셨었어요. 프리오르데이라는 유서 깊고 또 최고의 퀄리티의 올리브 오일을 만드는 대표님 가족분들을 모시고 데비스에 오셨었어요. 그날 사실 이렇게 너무 반갑게 인사를 나눴지만 시간이 좀 여의치 않아서 막 이렇게 잠깐 얘기 나누고 가셨잖아요.
네.
그래서 손미나 작가님을 꼭 모셔서 얘기를 나눠봐야겠다라는 결심을 했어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나오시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데비스를 알게 됐을 때부터 여기다. 우리의 올리브오일이 있을 곳은. 그러니까 정말 너무 예쁘고 뭐라고 말할 수 없는 어떤 그 분위기와 우아함이 깊이가 있잖아요. 아주 센스 있게 모든 공간을 운영하시기 때문에 저희 올리브오일하고 아주 잘 매칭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선물로 먼저 한번 보내드렸고 역시 퀄리티를 알고 계신 것 같아서 저희 농장 식구들이 한국에 특별히 먼 길을 온 거예요.
<laughs> 맞아요.
그 사람들 아시아를 처음 와봤고 그래서 제가 이 공간을 꼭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모시고 왔고 너무 좋아하셨어요. 진짜 뭐 난리 났었어요, 정말. 예.
저도 예전에 스페인 너는 자유다라는 책을 너무너무 감명 깊게 받았고 인기 최절정이었던 KBS 아나운서님이 모든 걸 다 버리고 이렇게 떠나셨던 그 경험담을 책으로 담아내신 거잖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너무 감명 깊게 읽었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 책이 벌써 몇 년이 됐죠?
감사합니다. 네. 그게 이제 내년이면 출간된 지 20년을 맞습니다.
20년이요?
네. 그런데 정말 아직도 스페인 너는 자유다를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세상에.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특히 커리어를 뒤로 하고 가셨기 때문에 울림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진짜 제가 요즘에도 놀라는 건 바르셀로나에 주로 있거든요, 요즘에.
네.
길에서 종종 정말 적지 않게 뭐 하루에 한 번씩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며칠에 한 번 정도는 지나가는 한국 분들 만나요. 그러면은 하나하나 다 사연이 있어요, 제 책이랑. 그 책 덕분에 뭐 인생이 바뀌었고 그래서 자기 아들을 데리고 벌써 몇 번째 여행을 오신 분, 뭐 이런 분들이 저랑 길에서 마주치니까 막 자기도 놀래고 그리고 서로 막 너무너무 네네네.
저도 막 찡한데요.
그래서 아, 이게 진짜 제 인생도 바꿨지만 많은 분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었다는 거는 저한테는 정말 영광이죠. 진짜 영광입니다.
그 책이 첫 번째 책이고 사실 그 이후로 가는 곳마다 책을 거의 한 권씩 나오신 거잖아요.
네. <laughs> 네.
파리, 도쿄, 또 어디가 있죠?
제 책 몇 권일 것 같으세요, 대표님?
여러 나라. 아, 10권 넘으시죠?
14권입니다.
우와.
네. 그때는 아직 KBS 아나운서 신분일 때 썼고요.
아.
그러면서 이제 너무나 많은 제안을 받았어요. 책 쓰는 거에 대해서. 그때 제가 어느 날 갑자기 생각을 한 게, 잠깐만. 어느 쪽으로 길을 가더라도 결과적으로는 보장된 미래는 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고요. 이 세상에 믿을 수 있는 거는, 그리고 변하지 않는다는 거는 어찌 보면 내 안에 그 어떤 한 가지 정도 있을 수 있다. 그게 뭔지를 생각해보자라고 고민을 한 결과, 무대가 화려하든 무대가 초라하든 나는 열심히 사는 사람이라는 거, 그거 하나를 믿고 일단 나가서 한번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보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 KBS라는 둥지를, 직장의 틀을 벗어나는 순간 인터넷만 있으면, 컴퓨터만 있으면 갑자기 세상이 저의 무대가 되더라고요. 사실 KBS의 아나운서는 너무 매력적인 직업이었지만 스튜디오 안에 갇혀 있어야 되고 나의 어떤 시간적 공간적인 자유가 하나도 없는 직업이고 사생활의 자유도 없고, 그래서 좀 답답함이 있는데, 이 어떤 작가라는 그 매력적인 말 대신 글로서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많은 대중은 아니지만 꾹꾹 눌러 쓴 글을 한 명 한 명의 눈을 통해서 뭐 귀를 통해서 이렇게 마음으로 들어가는 그 어떤 과정도 매력적인 데다가 이제 시간과 공간의 자유를 마음껏 누릴 수 있잖아요. 컴퓨터 하나 들고. 그래서 제가 사표를 내고 살고 싶은 나라들을 하나씩 다니면서 6개월 이상씩 머무르면서 그날 책을 썼어요. 그래서 페루도 있고 프랑스 책도 있고, 프랑스는 이제 또 가보니까 그냥 잠깐 있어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소설도 쓰셨잖아요.
전 원래는 여행서 쓰러 간 건데 처음에는 너무너무 살기가 힘들어서 제가 막 괴롭다가 한 1년 정도 지났을 때 어떤 모멘텀이 딱 있어요. Paris Je t'aime라고 하는 그 영화에도 보면은 어떤 미국인 관광객으로 온 여성분이 갑자기 파리가 내 안으로 들어온 순간이라는 그런 표현을 쓰는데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면서 제가 갑자기 딱 정신을 차리고, 아, 여기는 이렇게 수박 겉핥기식으로 보고 가면 안 되는 나라다. 너무 깊이가 있는 나라여서 언어를 배워야겠다. 그래서 아예 프랑스어를 배우면서 3년을 머무르고, 너무 완벽하게 아름다운 도시인데 날씨가 우중충하고 세느강도 좀 어떨 때 보면 쓸쓸하고 사람들도 불친절하고 막 이런 그 묘하게 뭔가 불완전하다고 해야 되나? 불완벽하다고, 비완벽하다고 이런 어떤 면에서 오는, 프랑스 애들은 그거를 로맨티시즘이라고 하더라고요. 완벽하면 낭만적이지 않은 건 거예요. 완벽하면은 스페인처럼 돼요. 그냥 즐거워.
<laughs>
<laughs> 약간 뭔가 괴로울 때 로맨틱해지고 뭔가 괴로울 때 예술이 나오는 거라서 갑자기 거기 가서 사니까 맨날 집에 올 때마다 뭐 찰흙도 사와, 뭐 붓이랑 화판도 사와, 그리고 뭐 요리도 자꾸 하게 되고, 그러다 결국에 제가 소설을 써야겠다.
영감이 막 떠오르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예 눌러 앉아갖고 썼어요.
세상에.
네.
이야기가 너무 많은 분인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어쨌든 그거의 단초는 스페인으로 떠나면서부터 펼쳐진 거라고 봐도 되나요?
맞아요. 네, 네.
제 생각에는 미나 작가님의 그 책으로 인하여 대한민국 젊은 여성들이 배낭 하나 메고 어디선가 한 달 살기를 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 때문에 직장을 그만둔 분이 너무 많아요.
<laughs>
네, 혹시 저를 원망하신 분이 계시다면 사과 말씀드립니다. 제가 저를 표현할 때는 번지점프 혹시 해보셨어요?
아니요.
번지점프 할 때 저도 무서워서 못하는데 다 줄을 매고 이렇게 서도 어느 인간이 무섭지 않겠어요? 마지막에는 누구나 망설이거든요. 해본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안전장치 해주는 사람들이 톡 밀어준대요. 그래야지 뛰는 거예요.
망설이는 순간 턱.
네네네. 제가 약간 그런 역할 잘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마지막 점프를 할 수 있게끔 제가 톡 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인 것 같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살고 싶어요, 저는.
근데 그 역할이 너무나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누구나 자기 힘으로 모든 걸 결정하고 씩씩하게 나아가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 누군가 용기 있는 말 한마디, 글 하나, 그리고 턱 밀어주는 액션 하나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KBS 아나운서 시절에 휴직을 하고 스페인 가서 1년 살면서 그 책을 썼거든요. 근데 휴직하고 갈 때 모든 사람들이 말렸어요. 진짜 큰일 난다. 잘못된 선택이다. 후회할 거다.
이 좋은 직장을 버리고.
이랬었는데, 그쵸. 근데 이제 돌아와서 아무 일이 없네? 오히려 재미있는 이야기거리를 가져오고 굉장히 리프레시가 돼서 저한테 보는 사람마다 뭘 했길래 이렇게 얼굴이 밝아졌냐 그랬거든요. 그걸 보면서 그 이후에 정말 많은 저희 선후배 아나운서들이 1년씩 휴직을 하고 떠났습니다. 저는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합니다.
결국은 KBS라는 굉장히 화려한 무대를 떠나서 세계라는 더 넓은 무대를 종횡무진 활약하고 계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아요. 약간 니모를 찾아서 애니메이션과 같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족관 안은 너무 아름답고 완벽하고 안전하고 괴롭히는 못된 상어도 없지만 거기를 탈출하는 순간 이제 엄청나게 아름다운 바다도 볼 수 있지만 해파리 떼도 만나고 막 무서운 도전의 시간이잖아요. 근데 약간 그런 마음으로 <laughs> 나갔던 것 같아요.
근데 도전을 즐기시는 성향이죠.
네. 너무 모든 게 뻔하면 좀 재미가 없는 스타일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제 학습에 의해서 배워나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부모가 이거는 너무 위험해, 하지 마, 이건 여기서 멈춰, 안전한 길만 가라고 해서 손에 때를 하나도 안 묻히고 흙장난 안 해보고 자란 아이라면 과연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성인들도 자꾸 넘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가정하고 각오하고 걸음을 내딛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걸 너무 두려워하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한번 그러고 나면 뭘 깨닫게 되냐면요. 우리가 사는 인생길에서 사실은 되게 험하고 실패하고 뭔가 넘어지고 이런 비율이 훨씬 많은 걸 알게 돼요. 웃고 막 끝에 가서 이거 해피엔딩이고 막 성공하는 거는 포션이 얼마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너무 자연스러운 삶의 일부라는 걸 알게 되면 내가 이거를 피해 다니려 그러면 앞으로 못 간다는 것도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넘어지더라도 진흙에 발이 빠지더라도 걸어야지만 여기를 지나가서 또 좋은 길을 갈 수가 있어요.
너무 멋진 말씀인데요. 이제는 에세이에서 소설에서 이제는 철학서를 내셨어요.
그런가요? <laughs>
<laughs> 사실 이런 경험을 새롭게 한다는 게 20대, 30대만이 아니고 50대, 60대도 70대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고, 저도 어떻게 보면 어릴 때 해외 경험을 많이 한 편이죠.
맞아요. 그럼요. 그쵸. 네.
뉴욕에서 10년을 살았고 20대를 오롯이 뉴욕에서 보냈다는 게 저에게는 굉장히 큰 자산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요.
근데 반면 그 이후에 저는 너무 뭔가에 얽매이고 바쁘게 살았던 거예요.
네네네.
너무 일찍 앤디앤뎁이라는 브랜드를 내게 되고, 또 그와 동시에 아이 둘을 낳아서 기르고, 그리고 그렇게 하다가 코로나가 확 닥쳐서 모든 게 약간 스탑된 그 시점에 앤디앤뎁 부틱을 다시 열어야지 하다가 이 공간을 보고 또 데비스라는 정말 상상치도 못했던 레스토랑을 하게 된 거잖아요.
아, 네. 아, 존경합니다. 진짜 모든 어머니들을 진짜.
제가 계속 뭔가를 일을 벌리고 그거 자체가 저의 모든 에너지와 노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저는 훌쩍 떠나는 걸 아직 못 해본 거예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많은 분들이 데비마마를 보시면서 너무나 부족한 거 없이 보시겠지만, 또 제 내면에서는 예를 들어 스페인을 아직도 못 가봤어요.
아. 어머, 진짜요?
저 다음에 가면 꼭, 저는 진짜 음식도 너무 좋아할 거, 지중해성 음식 너무 좋아하고 와인도 좋아하고 꼭 가보려고 하고, 그러려면 저도 스페인어도 배워볼까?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꼭 오세요. 무조건. 네. 완전 스타일인데. 네. 네.
이제 그런 생각을 지난번에 만났을 때 하게 됐고, 이제 European language를 좀 배워서 여행을 가도 좀 심도 있게 해볼까라는 생각을 미나님 보면서.
배우고 오세요. 네. 잘하실 거예요. 네. 저의 꿈 중에 하나가 아주 얕고 낮은 레벨로 다양한 언어를 배우는 거예요. 사람들이 언어를 배울 때 왜 다 어려워하고 저한테 왜 이렇게 잘하세요 그러는데 목표가 너무 높아서 그래요. 유엔에 가서 연설하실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냥 정말 편안한 마음으로 기준치를 낮추고 본인이 너무 잘하게 될 거라는 착각을 버리세요. 그러면 그 순간부터 갑자기 몸이 릴렉스되고 즐거워지면서 외국어는 재밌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저는 할머니가 돼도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싶고 계속 그렇게 해서 사람들하고 마음의 문을 열고 culture의 문을 여는 게 얼마나 매력적인지 봤기 때문에 저 여태까지 많은 일을 했잖아요. 통틀어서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일은 외국어 공부. 네.
거기에 대한 책도 또 쓰셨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이제 코로나 때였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답답하다고 그러고 괴로운 시기였지만 언어를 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인터넷으로 더 넓은 세상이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자유를 많은 사람들에게 누릴 수 있도록 도움이 돼야겠다. 그래서 저만의 팁을 좀 간추려서 쓴 책이 있습니다. 네.
그거를 일단 빨리 <laughs> 구해서 읽어보고, 저희 아들이 고등학교 때 스페인어를 꽤나 높은 레벨로 공부했었어요. 미국에서 고등학교를 나왔는데 우리가 그럼 스페인 여행을 가보자.
오, 네. 아, 네네네.
그러니까 그 친구가 한 얘기가 자기가 스페인어로 문학 작품을 보고 그거에 대해서 에세이를 쓸 수는 있는데 말을 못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꼭 spoken Spanish를 하기 위해서 가보고 싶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아직 못했어.
스페인어 그렇게 배우기가 쉬운 게 뭐냐면 애들이 말이 많아요. 그래서 리스닝을 자기가 원하지 않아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되게 뭔가 너그러워요.
따따따따따따 이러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프랑스어를 배울 때 저도 되게 어려웠고 좀 주눅이 들었던 것 같아요. 내가 틀리면 혼날 것 같은 분위기인 거예요, 파리에서는. 근데 스페인에서는 좀 틀리면 귀엽다 귀엽다. 예, 오히려 우리나라 사람들도 막 외국인들이 한국말 하면 되게 좋아하잖아요. 비슷해요. 그래서 배우기 쉽고요. 추천합니다. 한 달 살이.
네, 한 달 살이 제가 언제 가는지 <laughs> 한번 지켜봐 주세요. 카메라도 같이 같이 하고. <laughs> 지금은 반반 사시잖아요. 스페인 반반살이라고 인스타그램에 올리시고 그 멋진 사밀리아 성당 올라가는 그 view를 보시는 그 아파트 너무 진짜 궁금하고 부러운데, 그럼 스페인에서 그럼 토탈 지금 축적된 시간은 얼마나 되세요?
네. 와, 네, 네. 사실 많은 분들이 되게 오래 살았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대학교 때 1년, 그다음에 석사과정 할 때 1년, 그리고 제가 프리랜서 하고 나서 다시 가서 1년, 이렇게 총 3년을 체류했고요. 나머지는 이제 오가면서 여행을 간다거나 친구들하고 교류하고 이런 시간이고, 이번에 간 거는 한국에도 여러 가지 콘텐츠 작업을 하는 회사가 있지만 스페인 내에서의 또 다른 사업을 시작하면서 초반에는 아무래도 대표가 머무르면서 좀 들여다보고 해야 되는 세팅 작업이 있어서 그렇게 해서 반반살이를 시작했습니다.
와, 그런 이유가 또 있었고, 그럼 이제는 진짜 완벽히 한국의 회사와 스페인 현지에 있는 회사를 책임지는 정말 대표님이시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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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글로벌한 계열사를 거느리는 <laughs> 대표님?
<laughs> 어찌 보면 또 한 번의 변신 및 새로운 챕터가 저에게는 시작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워낙 저도 먹는 거에 관심 많고 우리 삶의 퀄리티와 건강과 모든 거를 결정하는 중심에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매개체로 두 나라를 연결하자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한국에서 일방적으로 올리브를 수입하는 것 갖고는 안 되겠다.
네.
그래서 제가 스페인의 회사를 만들어서 한국 음식을 제가 직접 생산해서 유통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음식이 워낙 붐이기도 한데 스페인에 아직 상륙을 못했어요. 제대로 된 게. 왜냐면 중국인이나 일본인이 벌써 이제 가서 하기 시작을 해서 제 느낌으로는 잘못하면 한참 있다가 이제 들고 일어나서 독도는 우리 땅이야처럼 김치는 우리 거였어 라고 하는 그런 불상사가 벌어질까 봐 마음이 급해서 갔어요, 제가.
잘하셨어요.
<laughs>
빨리 알리셔야 됩니다. 한국 음식이 아직도 그렇게 많이 안 알려졌다는 거는 되게 의외인데, 제 친구 중에 첼리스트가 있어요. 유럽 전역을 돌면서 연주 여행을 했는데 그 친구가 첼로를 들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살이 빠져서 올 거야 막 이랬는데 스페인에 좀 오래 머물렀는데 살이 쪄서 온 거예요.
오, 네.
음식이 너무 잘 맞는다.
<laughs> 네네.
특히 그 친구는 부산 출신이어서 맵고 짜고 이러고 먹는데도 진짜 한국 밥이 한 번도 생각이 안 났다고. 그러니까 그만큼 스페인 음식과 한국 음식은 또 묘한 또 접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잘 맞아요. 똑같이 반도잖아요. 그들도 스페인어 표현으로 mar y montaña라고 해서 우리 뭐 산의 진미 이런 얘기처럼 쌀을 많이 먹고 유럽인들인데도 마늘도 많이 먹고, 이 사람들은 이제 제가 김치를 알려주러 갔지만 원래 발효의 국가예요.
맞아요.
그렇잖아요.
음.
식초, 와인, 뭐 치즈, 요구르트 이런 거를 집중적으로 먹는 나라다 보니까 이 사람들하고 우리하고 뭔가 비슷해요.
음. 음. 음.
기질도 비슷하고 입맛도 비슷하고.
아, 네. 어.
네, 그래서 한국 음식이 아예 안 알려진 건 아니고 어디까지가 한국 거고 어떤 게 중국 건지 일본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구분을 잘 못하고, 그래서 조금 더 확실하게 이거는 우리의 한국의 아이덴티티야 라는 것을 누군가가 좀 전달해야 되는데 그야말로 민간 외교를 통해서 해야 되는 일이고, 또 음식은 사실 문화잖아요.
구분을 잘 못하고.
이거는 그냥 배고픔을 채우는 걸 넘어서서 문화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하는 게 어쩌면 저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정말 큰 미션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민간 단계에서 하지만 양쪽의 문화와 언어를 잘 아는 분이 소개를 제대로 해야만 이 사람들이 받아들일 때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네.
근데 지금 이 맥락에서 생각난 거는 근래에 펠리페 6세 국왕님으로부터 굉장히 큰 훈장을 받으셨잖아요.
네. 아, 네. 네, 시민 십자 훈장이라고 한국말로 이제 번역이 되는데 사실 정확한 번역을 하기는 어려워요. 굉장히 이름이 길거든요. 십자 훈장 안에서도 훈장이 7개 그레이드가 따로 있습니다. 근데 그중에서 꽤 격이 있는 훈장을 저에게 주신 거라 사실 굉장히 의미가 큰 거고요.
우와.
저도 몰랐는데 국왕이 뭐 마음에 든다 해서 이렇게 주실 수 있는 건 아니고 줄만하다라고 생각해서 제안을 국왕이 하면 국무회의가 열려서 모든 사람들이 만장일치로 오케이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 정부에 보내서 우리나라의 대통령과 그 밑에 모든 국무위원들이 또 아, 이 사람 받을만 하다라고 인정을 해서 accept를 해야 저한테 오는 건 거예요.
와. 와, 그거 진짜 놀라운데요?
정말 네, 진짜 놀라운 거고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이제 스페인어는 자유다 책을 통해서 어떤 인지도가 많이 없었던 스페인이라는 나라를 알렸다라고 해서 원래 지금 펠리페 국왕의 아버지인 카를로스 국왕 때부터 스페인 홍보대사 뭐 증서도 주시고 이렇게 저를 좀 알고는 계셨는데, 그 무렵에 인스티투토 세르반테스라고 해서 왕비가 이제 직접 관여를 해서 유지하고 있는 그런 일종의 문화원이죠. 아주 대단한 기관이고, 중국은 심지어 두 군데, 일본에도 이미 오래전부터 이게 들어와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진입이 안 된 거예요. 그때 제가 마침 한국에 많이 머물렀잖아요, 코로나 때. 그래서 제가 그때 좀 도와드려갖고 다리를 잘 놓아서 성사가 됐어요. 그 공을 국왕께서 이제 인정을 하셔가지고 이제는 정말 훈장을 한번 줘야겠다 이렇게 결정을 했다고 제가 그 당시 대사님한테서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 네. 아마 여러분께서도 머지않아서 스페인 언어나 문화를 조금 더 가까이서 접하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게 저도 지켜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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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그러면 그런 공을 인정받아서 영광스러운 그런 훈장을 받으셨는데 이제 한국 음식과 한국의 문화를 스페인에서 또 제대로 알리시면 나중에는 또 대한민국의 훈장까지 <laughs> 선물을 하시는 거 아닐까요?
네. 네. 많은 분들이 제 얘기를 들으면 제가 어떤 특정 종교를 가지고 있다고 오해를 하시는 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아주 어렸을 때부터 제가 늘 친구들한테도 하고 일기에 쓰고 이랬던 얘기가 이 세상에서 내가 아니면 안 되는 일에 쓰이고 싶다. 맨날 그러는 거예요. 지금도 생각이 똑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야에서 크게 무슨 업적을 남기거나 뭐 인정을 받거나 물론 그런 것도 좋지만 그런 것보다 저는 내가 아니면 안 되는 일이 뭘까를 찾아가는 그 과정이 인생이라고 생각했고 그 무엇인가 하나를 하면 참 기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 일도 물론 다른 훌륭한 분들이 많이 계시죠. 한식에 대해서 하시고 뭐 계시지만 처음에 그 스페인과 한국 사이의 음식에 관련된 물꼬를 트는 거는 양쪽의 문화를 다 잘 이해하고 있어야 어떤 틈새로 들어가서 어떻게 접근할지에 대한 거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그게 진짜 정말 중요한 역할인 거죠.
네. 그냥 좋은 프로덕트 만들어서 준다고 물건이 싸다고 팔리는 게 아니고요.
그거는 네.
음식은 자기가 어렸을 때 엄마 뱃속에서부터 자기 입맛이 정해지고 평생 길들여 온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내가 바꿔서 어느 날 갑자기 매일매일 김치를 먹는다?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그러니까 이게 그 접근이 처음에 뭐 우리 K 컨텐츠로 알려지고 이런 거는 너무 효과가 좋은데 이거를 기초로 해서 어떻게 사람들에게 다가갈까 하는 거는 또 다른 문제고 그래서 문화적인 접근이 저는 굉장히 필요하다 생각해서 그 어떤 연결자 그 역할을 제가 하려는 겁니다.
맞아요. 스페인의 음식 문화를 다 알아야 거기에 약간 요만큼을 바꿔서 더 매력적으로 스며들게 하는 역할?
그러니까 그렇죠.
네.
그들의 입맛 있잖아요.
네.
얘들이 뭐 국물을 더 좋아하는지 뻑뻑한 걸 좋아하는지 그 텍스처는 어떤 감을 얘네들은 즐겁다 하는지 음식은 누구랑 어떻게 나눠 먹는지 몇 시에 먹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맞아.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원래는 일을 이렇게 벌리려던 건 아닌데 그냥 음식 수출하는 걸 제가 좀 도와드리려고 하다가 다른 회사들을 안 되겠다 이렇게는.
아, 그럼 현지에서 만드나요?
그래서 네, 현지 재료로 만듭니다.
우와.
네, 현지 셰프들과.
너무 기대가 되네요. 아직 출시된 거 있나요?
네. 지금 저희 샘플이 드디어 나왔고요.
어.
6월 정도? 이때부터는 올라미나의 김치가 스페인에서 판매가 될 겁니다.
<gasps> 김치.
네.
이름도 근데 너무 찰떡이에요. 올라미나는 사실 유튜브 채널 명이기도 하고 너무 김치 브랜드 이름으로 딱인데요.
네. 괜찮죠?
저는 언젠가 데비마마의 이름으로 뭔가를.
오, 그것도 쉬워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거절을 했어요. 고사를 했어요. 저희 집에 갖고 들어와서 찍어서 먹고 제가 자리에서 일어난 거예요. 이거 뭐예요? 그러니까 소금 좀 뿌려도 되네요.
가루 들어가.
네.